체험은
뛸기야, 뛰기.
자, 더 저어주세요.
설탕 먹어요.
쇼다리 요즘 안 나와요. 오이구 잘하네. 천천히, 빨리 안 해도 돼요. 오이구 점점 커지네.
시작.
잘했어요. 자, 이제 이쪽으로 오세요. 모양 골라보자. 어떤 거? 아이고, 너무 뜨거워갖고. 모양 찍을 거 골라봐요, 우리 강아지.
뭐 할까, 엄마? 이거? 이거.
음.
하트. 그 다음에
너무 클 것 같아. 작은 하트.
너무 크대, 엄마.
작은 하트로 해줄게요. 다 안 들어갈 것 같아.
응.
작은 하트. 자, 이걸로 눌러주세요. 후. 옳지, 됐습니다. 이제 여기 자꾸 빼주세요.
찌그러졌다.
짧게 찌그러져. 응, 이거 먹어봐, 아가.
맛있겠다.
어, 잘 만들어졌어.
그때 봐. 음.
맛있어요?
이제 조금 굳어야 되니까 기다려주세요. 응. 자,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네, 이쪽에서 구워 드실 수 있어요.
전주, 전주까지 갔다 오면 한 이백 단계 먼저 죽는 거 아니야?
어, 멋지게 잘 만들어줬다. 그치? 일부러 이렇게 한 것 같아.
가자.
조금 식어야 돼.
이게 달고나, 달고나.